경찰청은 야간에도 변호인 접견이 가능하도록 유치인 접견 교통권 보장 강화 방안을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경찰개혁위원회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유치인의 접견 교통권을 최대한 보장하고 비변호인의 접견 관련 제도 개선을 권고함에 따라 이뤄졌는데요. 유치인 접견 교통권 보장 강화 방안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기존 주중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주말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덟 시로 제한된 접견 시간 외에도 유치인의 변호인 접견을 최대한 보장하고 또 증거인멸, 시설 안전 및 질서유지 저해 등 특별한 사유 외에는 가족 등 비변호인과의 접견도 최대한 보장하도록 조치했습니다. 그리고 변호인 접견실은 환경과 시설 전반을 재정비한 후 가급적 변호인 접견 전용 공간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경찰청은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인권 친화적인 경찰상을 구현하기 위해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